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배틀필드 6은 엑스박스 시리즈 XS, PS5, PC용으로 출시되며 EA 앱과 함께 스팀과 에픽게임즈 스토어에도 출시됩니다. 물론 스팀 플레이어에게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는 EA 앱에 로그인해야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드래곤 에이지, 베일가드와 마찬가지로 로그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식 FAQ에 따르면 스팀 플레이어는 EA 앱이 필요하지 않지만 EA 계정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에픽게임즈 스토어를 통해 플레이하는 분들은 두 가지 모두 필요하므로 스팀을 통한 구매를 더욱 장려합니다. EA 계정은 플랫폼 간 cross play와 잠재적으로 교차 진행을 용이하게 할 것입니다. 과거에 스팀 사용자가 EA 앱으로 인해 겪었던 문제를 고려하면 좋은 소식이 될 것입니다. 배틀필드 6은 10월 10일에 출시되며 8월 9일부터 10일, 8월 14일부터 17일까지 오픈 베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이스는 정확한 내용을 확인하지 않았지만 모든 병과의 무기를 장착할 수 있는 옵션과 해당 병과로 선택지를 제한하는 비공개 무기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배틀필드 6은 AMD X3D 프로세서에 잘 최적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트위치 앵커 브루스키에 따르면 배틀필드 6은 라이즌 7 9800X3D에서 평균 300fps 이상으로 구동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거의 모든 신작 게임은 AAA 타이틀의 시스템 요구사항이 더 높기 때문에 처음에는 배틀필드 6이 단순히 PC 요구사항이 너무 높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300Hz 이상의 gaming 모니터를 사용하면 원활한 게임 환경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스트리머 브러스키는 AMD 라이즌 7 9800X3D CPU와 RTX 5080 GPU를 함께 사용했을 때 2K 기본 설정에서 300fps 이상의 성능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이 결과가 실제 게임 플레이, 특히 카이로 공성전, 멀티플레이 맵에서 이루어졌다고 언급했습니다. 게다가 배틀필드 6은 6월 7일에서 8월 5일 나노초에 매우 낮은 시스템 지연 시간을 자랑합니다. RTX 5080과 9800X3D 모두 초고사양 구성이지만 최신 AAA 게임에서 300fps 이상의 프레임 속도를 달성하는 것은 여전히 매우 드뭅니다. 이는 배틀필드 6 자체가 잘 최적화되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스트리머 브러스키는 더 강력한 X3D CPU를 구매하면 더 높은 프레임 속도를 얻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흥미롭게도 그는 친구가 인텔의 현재 플래그십 모델로 여겨지는 인텔 코어 i9 14900K CPU를 사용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RTX 5080을 사용하더라도 경쟁 제품인 라이즌 7 9800X3D보다 3분의 1 느린 110fps를 달성했습니다.
EA는 배틀필드 6이 출시 첫날부터 제블린이라는 치트 방지 시스템을 기본 탑재한 시리즈 최초의 게임이 될 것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자체 개발한 이 시스템은 올해 초 업그레이드 및 명칭 변경을 거쳐 배틀필드 2042를 포함한 여러 배틀필드 게임에 적용되었지만 배틀필드 6은 시리즈 중 최초로 이 시스템을 기본으로 탑재합니다. 지난달 장대한 트레일러 공개에 이어 EA는 어제 5시간 동안 진행된 기자 회견에서 배틀필드 6의 멀티플레이어 기능에 대한 세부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4가지 클래스, 8가지 모드, 그리고 오랫동안 루머였던 배틀 로얄 게임 플레이를 선보였습니다. 잦은 버그, 기존 클래스 시스템 삭제, 서버 탐색기 부재 등의 문제로 배틀필드 2042의 명성이 추락한 후 4년간 잠잠했던 배틀필드 시리즈가 혁신적인 변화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플레이어들의 주요 우려사항인 부정행위와 관련하여 EA는 배틀필드 6에 자벨린이라는 핵심적인 부정행위 방지 프로그램을 도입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dual front-end 및 back-end 메커니즘을 사용하여 PC의 부정행위를 모니터링합니다. 이전 버전인 EA Anti-Cheat는 2022년에 출시되었으며 올해 EA 자벨린 Anti-Cheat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관계자들은 이 시스템이 게임 경험을 저해하는 행위에 대한 예방, 식별 및 조치를 극대화하며 EA의 심층 방어 전략의 핵심 요소라고 주장합니다. 커널 레벨의 anti-cheat 기술을 둘러싼 개인정보 보호 우려에도 불구하고 EA의 이번 시도는 처음이 아닙니다. 배틀필드 2042는 2023년 시즌6 업데이트 당시 Easy Anti-Cheat에서 자체 커널 시스템으로 전환했습니다. 사용자 PC에 대한 최고 수준의 접근 권한을 요구하는 이 시스템은 보안 취약점을 야기할 수 있으며 백그라운드에서 지속적으로 실행되어 플레이어들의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멀티플레이어 게임에서 점점 더 만연한 부정행위 현상에 직면한 게임 개발자들은 온 힘을 다해 이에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경쟁사인 콜 오브 듀티는 2021년 초 워존과 뱅가드의 핵심 부정행위 방지 시스템인 리코셰를 도입했습니다. 부정행위는 여전히 만연한 문제이지만 액티비전은 콜 오브 듀티의 부정행위 방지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여 경쟁 환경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EA가 제블린 시스템을 통합한 배틀필드 6을 처음 출시한 것은 게임 생태계 개선에 대한 EA의 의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콘솔 하드웨어 디자인은 일반적으로 비용과 가격의 균형을 맞추고 최대한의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최신 콘솔도 비슷한 철학으로 설계되지만 이는 콘솔 자체가 손해를 보고 판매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소식통에 따르면 PS5는 여전히 손해를 보고 판매되고 있습니다. PS5가 2020년 출시 당시 적자를 기록했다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이지만 소니는 이후 콘솔이 이미 수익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명 유출 전문가 케플러는 PS5 부품 가격이 상승하면서 이러한 이익이 금세 손실로 바뀌었다고 주장합니다. 여기에는 GDDR6 메모리 가격과 PS5 SoC 제조에 사용되는 TSMC 웨이퍼 가격 상승이 포함되었습니다. 소니는 2023년 슬림 에디션 디지털 콘솔의 가격을 $450로 소폭 인상했지만 PS5는 현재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적자의 한 가지 이유는 소니가 최신 PS5 SoC의 동일한 공정 노드를 고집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반면 케플러는 $700짜리 PS5 프로가 약간 수익성이 있다고 말하며 엑스박스 시리즈 X의 수익성도 SoC가 더 작고 최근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비슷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물론 소니는 궁극적으로 PS5 한 대당 액세서리와 게임 판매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창출하겠지만 이번 세대 콘솔은 흥미로운 추세를 보입니다. 닌텐도는 최근 거의 10년 된 스위치의 가격을 인상했기 때문에 소니도 결국 닌텐도의 선례를 따라 수익을 늘리기 위해 가격을 더욱 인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일런트 힐 F는 플레이어들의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으며 일부는 올해의 게임 후보로 거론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게임 완성까지 얼마나 걸릴지 궁금해합니다. 최근 게임 프로듀서 모토시 오카모토, 작곡가 아키라 야마오카, 그리고 스토리 리드 드래곤 나이트 07 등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 사일런트 힐 F는 12에서 13시간 분량의 플레이 타임과 5개의 엔딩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문 액션 게이머라도 아마 12에서 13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라고 오카모토는 말했습니다. 게임 디렉터 알량은 짧은 버전은 약 8시간, 긴 버전은 15시간 이상 걸릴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사일런트 힐 F는 5개의 엔딩과 뉴 게임 플러스 모드를 통해 이러한 상징적인 전통을 이어갈 것입니다. 뉴 게임 플러스 모드는 다양한 보스 전투, 더 풍부한 탐험, 그리고 다양한 엔딩을 가진 새로운 스토리 전개를 제공합니다. 멀티플레이 기능으로 이전 플레이에서 획득한 아이템은 다음 플레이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일런트 힐 F 몬스터 디자인 콘셉트에 대해 오카모토는 몬스터들이 사일런트 힐 시리즈의 전통인 주인공의 트라우마나 다양한 이미지를 반영하는 방식을 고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드래곤 나이트 07의 철학과 네오바지의 독특한 게임 플레이 스타일을 구현하고자 하는 열망도 반영되었습니다. 스릴 넘치는 액션 요소 도입에 대한 질문에 오카모토는 도전적인 액션 게임은 젊은 층에게 인기가 있지만 이전 사일런트 힐 게임들은 액션으로 가득 찬 매력으로 유명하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개발팀은 액션의 재미를 도입하는 것이 젊은 층에게 더 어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액션에 중점을 둔 것은 새로운 게임 플레이에 대한 열망 또한 작용했습니다. 오카모토는 사일런트 힐 F가 흔히 생각하는 고대의 느낌과는 달리 좁고 복잡한 거리 풍경을 묘사하며 자연과 인간의 삶이 밀접하게 얽혀있다고 말했습니다. 건물들이 만들어낸 사각지대와 짙은 안개와 어둠으로 인한 시야 제한은 어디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알 수 없는 긴장감 넘치는 불안감을 조성합니다. 특히 게임 초반 지역은 머슬이라고 불리는 높이 차이가 특징인 복잡한 구조로 특징 지어지며 이는 마치 미로와 같은 환상을 만들어냅니다.
이 게임은 또한 시각적 구성의 아름다움과 추함을 엮어넣는 콘셉트를 제시하며 기괴함과 공포의 경계를 모호하게 하면서도 우아하고 우아한 요소들을 구현합니다. 퍼즐 디자인 또한 일본식을 기반으로 한 디자인을 채택하여 전체적인 스타일을 보완합니다. 이러한 퍼즐들은 플레이어의 진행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사일런트 힐 시리즈의 전통을 이어받아 등장인물들의 내면 세계를 깊이 파고들어 마음을 울리는 요소들을 담고 있습니다. 액션 측면에서 모든 무기는 근접 전투에 중점을 두고 있어 플레이어는 적의 움직임을 신중하게 판단하고 회피, 공격, 강공격을 유연하게 활용하여 상황에 대처해야 합니다. 몬스터에게 포위당했을 때에도 완벽 회피와 완벽 반격을 능숙하게 사용하면 탈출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을 성공적으로 시작하면 인내가 즉시 회복되며 이는 전열을 재정비하거나 적을 추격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일런트 힐 F는 체력뿐만 아니라 지구력, 정신력, 무기 내구도를 포함한 자원관리도 요구합니다. 여정 중 조상전에 공물을 바치면 공덕이 쌓여 다양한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혜택에는 상태 강화와 특별 부적 등이 포함되며 이는 다음 플레이에도 적용됩니다. 이 게임은 시리즈 특유의 UFO 엔딩을 포함하여 5가지의 엔딩을 제공합니다. 1막의 엔딩은 고정되어 있지만 다양한 엔딩이 가능합니다. 2막부터는 탐험 가능한 지역이 확장되고 새로운 컷신이 추가됩니다. 주인공 히나코의 행동과 선택에 따라 이야기가 전개되며 최종 보스전과 스토리 전개가 바뀌면서 다양한 엔딩으로 이어집니다. 최근 귀멸의 칼날 히노카미 혈풍담 2가 정식 출시되었고 이 게임에 대한 언론 리뷰도 공개되었습니다. IGN은 이 게임에 7점을 주었습니다. IGN 간략 리뷰. 귀멸의 칼날 히노카미 혈풍담 2는 이전 작품의 전면 업그레이드 버전이지만 귀멸의 칼날을 죽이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을 탐구하지는 않았습니다. 귀멸의 칼날 히노카미 혈풍담 2는 훌륭한 격투 게임으로 전작에 비해 눈에 띄게 발전했지만 획기적인 작품은 아닙니다. 새로운 장비 시스템은 인상적이지 않았고 튜토리얼은 개선이 필요했으며 게임 플레이는 다소 빈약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스토리 모드는 몰입도가 높고 전투는 여전히 스릴 넘치며 확장된 캐릭터 로스터, 미묘하지만 섬세한 게임 플레이 변화, 그리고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트레이닝 모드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귀멸의 칼날 히노카미 혈풍담 2는 훌륭한 후속작이자 그 자체로 훌륭한 게임입니다. 다음 작품이 나오기까지 4년을 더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